안녕하세요. 인사이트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스펙보다 중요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어떤 대학에 갈까, 어떤 학과를 갈까부터 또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직업을 선택할 때는 어떤 직업을 선택할까, 어떤 회사를 들어갈까, 그리고 성장하고 나서는 어, 투자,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그런 금융 투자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수많은 자신과 그리고 가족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의사결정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러한 선택과 의사결정을 피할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걸 보라, 이런 걸 보다 보면은 이런 특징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의사결정이나 이렇게 선택을 할 때 이 사람이 능력이 좀 부족하고 역량이 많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좋은 선택을 해갖고 상당히 성공한 위치에 올라간 분들도 계신 반면에, 반대로 정말 좋은 학교도 나오고 똑똑하고 뭐 좋은 환경에서 자랐고 이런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의사설, 의사결정과 이런 중요한 선택들을 잘못해갖고 참 인생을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도 너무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그러면 이들의 차이는 뭘까요? 단순히 운이 좋다? 물론 운도 따르겠지만은 운보다 더 중요한 것, 그리고 스펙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잘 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잘 풀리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 있겠지만은 오늘은 그 잘 풀리는 분들의 가장 중요한 공통점이자 특징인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저의 이야기 간단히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초중고교 시절 동안 공부를 상당히 잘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원하는 대학에 진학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재수까지 했는데도 제가 <laughs> 원하는 대학에 진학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학부 다닌 시절, 특히 한 일 학년, 이 학년, 한 삼 학년 정도까지는, 한 삼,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는 정말 힘든, 힘들고 방황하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를 이제 지켜보셨던 저희 어머니께서 이런 조언을 하셨습니다. 너는 지금 없는 것을 자꾸 바라본다. 그럴 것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 무엇을 가지고 있지 않다가 아니라 잘 풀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려면은 있는 것을 바라봐야 된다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단순히 어머니께서 아들에게 위로를 해주시려고, 그리고 이렇게 뭔가 위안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려고 하는 그냥 그런 좀 의례, 의례적인 말, 어떻게 보면 좀 그냥 뭐 실제 내용이 있다기보다는 뭔가 그런 인사치레의 말이라고만 저는 사실 생각을 했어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인데도. 그런데 아닙니다. 정말 제가 사회생활을 해보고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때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이 이렇게 중요하고 상당히 인생에서 많은 차이를 발생하고 차이를 가르는 결정적인 말씀이었다는 것을 사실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와서 점점 더 크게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까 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잘 풀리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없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미 제가 갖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이 안에서 잘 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어, 몇 년 전에, 어, 세상을 타계한 애플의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Connect, Connecting the dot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있는 그 점들, 도트, 우리 도트라고 하죠. 디오티. 여러 가지 내 안에 있는 점들을 다 연결하는 connecting the dot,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유명한데요. 그게 우리말로 옮기자면 그런 겁니다. 내가 없는 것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가 이미 가진 것을 바라봐라, 이런 말씀인 거거든요. Connecting the dots, 이런, 이런 말씀이. 그런 것처럼 우리는 있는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너무 바라보고 있고 갖고 있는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무 마음을 쓰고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없는 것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돈, 그리고 뭐 학벌, 스펙, 인맥, 좋은 환경, 보통 이 정도를 많이 언급을 하시고 또 그런 것을 많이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반대로 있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어떨까요? 자신의 수입이 크지 않더라도 불필요한 소비를 최대한으로 줄여서 돈을 모으고, 그리고 그 돈을 의미 있는 곳에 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배우고 싶은 거가 있다면 그 배우는데 필요한 내 돈을 쓰고, 투자할 것이 있으면 투자를 하고, 뭐 진학을 하실 분들은 뭐 학비를 보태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학벌이 부족한 분들은 더 상급 학교를 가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을 씁니다. 예를 들어서 학사학위가 없는 분들은 학사학위도 취득하시고, 이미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특수대학원이나 일반대학원이나 어쨌든 이렇게 대학원 진학에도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그리고 좋은 인맥도 여러분이 그냥 없다고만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는 좋은 모임에도 나가시고, 또 대학원에 진학하셔갖고 특수대학원에서 좋은 분들도 만나고, 그리고 좋은 곳으로도 이직을 해갖고 좋은 직장 동료도 만들고, 이러면서 이렇게 인맥도 쌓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것들이 소위 말하는 스펙이나 좋은 환경일 수 있겠죠.
지금까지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렇게 들으시면 어때요? 아, 너무 뻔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사실 우리가 차이가 이런 발생하는 것들은 우리가 생판 모르는 것, 어디 그냥 신박한 이야기, 어디 그냥 뭐 참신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은 실천을 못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사십을 넘고 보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은 어르신들이 하셨던 말씀들, 그리고 정말 이렇게 책에 좀 오래된 책들에서 항상 반복적으로 공통적으로 했던 이야기들이 참 많이 떠오르고 그렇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부러워하는 부자들 이런 분들도 정말 사석에서 만나보고 또 그분들이 또 쓴 책들 읽어보면은 다 똑같은 말씀 하세요. 어르신들 말씀, 그리고 옛날 고전에서 이런 책들, 오래된 책들에서 했던 얘기들 다 그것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실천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야말로 없는 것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가지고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데 시간과 노력을 다 쏟아서 지금의 결과를 만든 것입니다. 사실 오늘 금요일이 이제 주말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이 넘어가면은 이제 또 설날 연휴가 다가옵니다. 지금 벌써 일월 달도 지금 이십 일 가까이, 이십 일 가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그리고 뭔가 계획을 많이 세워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계획을 지키지 못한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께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리고 없는 것을 바라봐서 이런 한탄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고 이미 갖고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더 집중해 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날씨가 아직은 좀 많이 쌀쌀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외출하시는 것보다는 좀 집에서 좀 푹 쉬시면서 새해 계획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이미 갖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은 더 극대화할 수 있고 최대한 잘 살릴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아주 극적으로 풀리는 놀라운 기적을 맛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